안녕하세요. 모티북입니다. 어, 오늘 준비한 책은 쿰란 출판사에서 펴낸 말이 유전자를 바꾸고 말이 인생을 바꾼다. 멋진 인생, 멋진 말입니다. 어, 이 책의 제목인 멋진 인생, 멋진 말의 의미는 우리가 멋진 말을 하면 지금은 비록 멋진 인생이 아니더라도 멋진 인생이 되고야 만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이 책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멋진 인생을 열어주기를 바라면서 어, 멋진 인생, 멋진 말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입으로 말을 하는 순간 그 말을 누가 듣는가? 우리의 뇌가 그 말을 듣고 실천한다. 지난 이천십팔 년 이월 삼일 국내 한 대학병원에서 뇌를 실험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살면 행복해진다는 말은 당연한 것이지만 우리는 그것을 자주 잊고 지냅니다. 하지만 실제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우리 뇌가 변하고 삶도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이 의학적으로 증명된 것입니다. 실험진은 삼십 대 직장인 피실험자인 김모모 씨에게 어머니에 대한 고마움을 떠올리게 하는 말을 오 분 동안 들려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심장 박동이 안정적인 파장을 느끼고 표정 또한 한결 편안해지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실험자는 어머니의 고마움을 떠올리게 하는 말을 들으니 엄마 손을 잡고 시장에 가서 초콜릿을 샀던 그런 아련한 옛날 추억들이 함께 떠올랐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뒤 실험진은 반대로 자책하고 원망하는 말을 들려주었습니다. 그리고는 나를 늘 화나게 하고 괴롭히는 사람들의 얼굴을 떠올려 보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실험자의 표정은 서서히 굳어졌습니다. 감사하거나 반대로 원망할 때 표정만 달라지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또 다른 국내 대학병원 연구팀은 두 가지 상반된 감정을 느꼈을 때 심박수와 뇌의 변화를 측정했습니다. 감사할 때 심박수의 평균은 차츰 감소하는 반면 원망하는 말을 하면 스트레스를 받을 때처럼 증가하였습니다. 심박수가 달라지는 것은 상황에 따라 우리 뇌가 계속 변하기 때문입니다. 측, 좌, 핵 등 뇌 여러 부위에 걸쳐 있는 보상회로가 즐거움을 관장하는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이 보상회로가 뇌의 많은 부위에 연결돼 즐거움을 더 잘 느끼게 된다는 사실이 기능 엠알아이 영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누군가를 탓하고 원망하는 말을 하는 것보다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감사의 말을 하려고 애쓰면 우리 뇌가 변하고 삶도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말은 마음에서 표출되는 단어입니다. 그 사람의 말을 들으면 바로 그 사람의 마음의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현재 불안한 마음의 상태에 있다면 그는 틀림없이 불안한 말을 할 것이고, 평안한 마음의 상태라면 그 사람은 반드시 평안한 말을 할 것입니다. 마음이 죽고 싶으면 그 사람의 입에서는 틀림없이 죽고 싶다는 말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마음과 말의 상호 관계이기도 합니다. 예수님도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적질과 거짓 증거와 훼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라고 입으로 나오는 말이 곧 마음의 상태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인간의 뇌세포는 약 백오십억 개로 이루어져 있는데 자신의 뇌가 입에서 나오는 말을 가장 먼저 듣습니다. 그리고 그 틀린 말대로 온몸에 지령을 내리게 되고 우리 몸의 총사령부인 뇌로부터 명령을 하달받은 몸은 그 명령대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최근 발표한 세포생물학자 브루스 립튼의 논문 신념의 생물학은 생각이 유전자를 변화시킨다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걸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인식이나 믿음이 유전 암호를 다시 쓰게 한다. 립튼 박사의 독자적인 연구는 우리가 자신의 건강을 조절할 수 있는 막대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가 가진 유전자에 의해 통제되고 있다는 일반적 믿음과는 대조적으로 그의 연구는 우리의 신념이나 태도가 매우 깊은 차원에서 우리에게 영향을 준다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예컨대 코끼리는 다른 동물에 비해 똑똑하고 영리합니다. 특히 코끼리 지능은 기억력에서 두드러집니다. 야생에서 길을 가다가 다른 코끼리의 시체를 발견하면 그것의 뼈를 보고 가족의 사체인지 아닌지를 알아낸다고 합니다. 또한 현재 위치에서 수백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물가의 위치를 정확하게 기억해내고 수십 년 전에 만났었던 사람도 기억한다고 합니다. 코끼리의 상아를 노린 사냥은 여전히 줄지 않아 개체수가 급격히 줄어들고 있는데 밀렵꾼들은 주로 큰 상아를 가진 코끼리를 대상으로 밀렵을 합니다. 이때 밀렵꾼들의 총을 맞고 죽는 동족이나 가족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상아가 길면 빨리 사람들의 총에 죽는구나. 그러니 상아를 만들어서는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과 신념이 내 속의 유전자를 자극해서 상아가 자라도록 작동하는 스위치를 꺼버린다고 합니다. 그 결과 아프리카, 특히 밀렵꾼들과 만남이 빈번한 남아공에 서식하는 코끼리의 상아가 점점 짧아지거나 아예 자라지 않는다고 합니다. 물론 상아가 크면 사람들의 총에 맞아 빨리 죽는구나 하는 생각이나 신념이 없는 코끼리는 예전처럼 상아가 자라고 있지만 코끼리의 생각과 믿음이 유전자를 작동시킨 것입니다. 또 그는 말하기를 당신의 생각들과 상상력에 대해 주의하십시오. 만약 당신이 아침에 일어나면서 생각하기를 내 삶이 제대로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지 않아 걱정이야 라고 생각한다면 당신의 세포들이 맨 먼저 하는 일은 우린 아마 여기 오래 머무를 수 없을지도 몰라 라고 생각하며 짐을 꾸리는 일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방어 자세를 취하며 육체적 혹은 정서적 스트레스를 가져올 것이고 이것이 계속되도록 둔다면 결국 육체적 질병이 나타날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조 디스펜자의 당신이 플라시보다에 대해 소개합니다. 이 책은 척추뼈가 여섯 개나 부러지는 저자 자신의 엄청난 사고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의사들은 하나같이 수술을 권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우리 심장을 매일 수십만 번 뛰게 하고 세포마다 매초 수십만 개의 화학 반응을 조직하는 능력이 우리 몸속에 있다고 여겼고 내면의 그 지성이 치유를 일어날 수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 그는 하루에 두 번, 한 번에 두 시간씩 내면으로 들어가 완전히 치유된 척추 그림을 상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잡념이 끼어들면 처음부터 다시 했습니다. 그러던 중 뭔가 딱 하고 분명해지며 치유되겠다는 확신이 든 순간이 왔습니다. 그리고 구 주 만에 일어났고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그 경험은 그의 인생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때 그는 몸과 마음의 관계, 물질을 지배하는 마음의 개념을 연구하는 데 남은 생을 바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로부터 삼십 년이 지난 지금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당시에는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몰랐지만 지금은 잘 안다. 내가 의도적으로 어떤 미래를 선택한 뒤 그 미래에 느끼게 될 고양된 감정을 미리 느끼는 그 순간 내 몸의 세포들은 스스로를 재조직하고 나는 새로운 유전자들의 새로운 방식으로 신호를 보냈으며 그럴 때마다 몸이 빠르게 회복되어 갔던 것이다. 바로 내가 나 자신의 플라시보가 된 것이다.
그는 사고 후 삼십 년 동안 자신을 치유한 원리를 이해하고 비슷한 사례들을 찾고 과학적으로 설명하고 나아가 누구에게나 적용할 수 있는 보편적인 치유 방식을 찾는 데 매진했습니다. 이를 위해 다시 대학 수업을 들으며 신경과학의 최신 연구들을 공부하고 대학원에 진학해 뇌과학, 신경가소성, 후성유전학 등을 두루 섭렵했습니다. 그는 라이프 대학에서 카이로프랙틱을 전공하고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대학원에서는 신경학, 신경과학, 뇌의 기능과 화학, 세포생물학, 기억 형성, 노화와 장수의 문제들을 연구했습니다. 그는 영화 도대체 우리가 아는 것이 무엇인가에 여러 과학자 중 한 명으로 출연하면서 대중에게 처음 알려졌습니다. 신경과학, 양자역학, 후성유전학 등 최신 과학을 이용해 질병을 치료하고 우리 안에 무한하고 놀라운 능력을 활용해 더욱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창조하는 방법을 열정적으로 탐구해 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 이십육 개국 이상의 나라에서 수천 명의 사람들에게 지속적인 변화를 위해서 뇌의 배선을 바꾸고 몸을 재조건화하는 법을 강의해 왔으며 입문자를 위한 온라인 집중 워크숍, 삼 일짜리 중급 과정 워크숍, 그리고 뇌, 심장 기능, 유전자 발현, 에너지 변화 등을 즉석에서 측정하는 오 일짜리 고급 과정 워크숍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고급 과정 워크숍에서는 뇌전도 측정기로 참가자들의 뇌파 상태를 측정하고 이를 수학적, 통계적으로 분석해 명상 전후의 다른 뇌파의 패턴이 우리의 생각과 느낌과 감정과 행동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탐구합니다. 후성 유전학은 유전자에 의해 우리의 운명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고 의식을 바꾸는 것으로 몸의 구조와 기능 모두에 물리적인 변화를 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유전자 프로그램을 만드는 환경 속 다양한 요인들을 통제해 원하는 유전자는 깨우고 원하지 않는 유전자는 잠재우는 방식으로 유전적 수준에서 운명을 수정해 갈 수 있습니다. 누군가 새로운 미래에 대해 분명한 의도를 갖기 시작하는 순간, 그리고 그 의도를 고양된 감정들과 결합시키는 순간, 우리 몸은 더 이상 과거에 살지 않고 바로 그 새로운 미래에 살게 됩니다. 이 책의 추천사를 써주신 하나통합위원회 전홍준 박사님을 여러 번 만났습니다. 그는 외과 의사이지만 현대의학의 한계를 인식하고 삼십 년 동안 대체의학으로 환자를 치료하고 있으며 현대의학이 할 수 없는 놀라운 치료 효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분은 모든 병은 인체에 피가 탁해서 생긴다고 결론을 내립니다. 그리고 환자의 말과 믿음이 유전자를 바꾸며 그 유전자가 사람을 치유한다고 입이 아프도록 환자들에게 설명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의 책에 보면 환자를 치료하는 방법, 생채식, 운동, 공기, 햇볕, 관장요법, 마음 비우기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가운데서도 나는 병이 나았다, 나는 건강하다 하는 말을 시간 나는 대로 하루에 수도 없이 반복하여 말하게 합니다. 식이요법과 마음요법을 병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기하게도 특별한 약을 쓰지 않았는데도 암, 당뇨, 고혈압 같은 불치의 병들이 고쳐지는 사례가 많아 외국에서도 환자들이 병원을 찾아옵니다. 한 번은 대구에서 교장 선생님으로 봉직하시다가 정년하신 장로님 한 분이 불치의 병으로 당신의 병원을 찾아오셨기에 상담을 하시다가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으니 자신은 살 만큼 살았으니 이제 이 병으로 죽어도 여한이 없는데 한 가지 꿈속에서도 잊지 못하는 소원이 있다고 하시더랍니다. 그 소원이 무엇이냐고 물으니 자신의 딸 셋이 있는데 다 출가한 지 오래되었는데 하나같이 자식을 낳지 못하고 있어서 그게 가장 큰 한이라고 하시기에 크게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으니 가르쳐주면 하겠느냐고 물으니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대답하시더랍니다. 그래서 다른 것 할 것 없고 오늘부터 딸 셋이 아이를 안고 할아버지에게 오는 걸 상상하면서 내 딸들은 자식을 낳았다. 내 딸들은 자식을 낳았다. 그렇게 외치고 읊조리고 시간이 나면 나도 치료되었다. 라고 말을 하라고 지시를 해서 보냈다고 합니다. 몇 년이 지난 후에 그분이 다시 병원을 방문했기에 궁금하여 그때 그 일은 어떻게 되었냐고 물으니 원장님이 시킨 대로 매일매일 외치고 읊조렸더니 세상에 기적 같은 일이 벌어져 세 딸들이 전부 출산을 해서 자녀를 안고 친정을 찾아왔더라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신의 불치병도 다 나아서 지금은 건강할 뿐 아니라 서른세 가지의 기도 응답을 받았다고 기뻐하시더랍니다. 언어치료법으로 환자들을 치료하는 미국의 위스콘신주의 한 신경외과 의사가 있습니다. 그런 환자들로 하여금 하루에 십오 분씩 자신이 이름 붙인 정신운동을 하게 했습니다.
예를 들면 고혈압을 가진 어떤 환자로 하여금 날마다 십오 분 동안 나의 혈압은 팔십에서 백이십이다 라고 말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 환자가 자기가 말하는 것을 이해하든 못하든 관계가 없습니다. 그의 몸은 그의 말을 알고 그의 말에 순종하게 되어 있다고 그 의사는 말합니다. 그는 또한 환자는 자기 췌장이 어떤 형편이고 무엇을 하는지에 대해 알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환자의 몸이 그의 음성을 알고 그대로 순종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 의사는 나는 왜 그렇게 되는지는 모르지만 그렇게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말의 위력이고 말의 힘이 아니겠습니까? 필자는 개인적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믿음의 문제가 허구가 아닌 과학을 통해서도 그 실체가 드러나고 있음에 무척 고무되어 있습니다. 말하는 대로 된다. 말이 씨가 된다. 내 말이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내가 시행하리라. 한 번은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베다니를 지나시다가 열매 없는 무화과를 보시고 다시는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는 말로 저주를 해버리셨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그곳을 지나가던 베드로는 그 말라있는 무화과 나무를 향해 외쳤습니다. 랍비여 보소서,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이를 보신 예수님은 이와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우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말하는 것이 성취될 줄 믿고 말하는 사람에게는 말 그대로 될 것이다. 그러니 의심하지 마라. 그러면 그대로 이루어진다. 이것이 바로 말의 능력입니다. 부정적인 말을 하면 우리의 뇌가 먼저 듣고 부정적인 방향으로 유전자를 작동하고 긍정적인 말을 하면 긍정적인 방향으로 유전자가 작동하여 즉시 몸이나 환경이 반응합니다. 학자들마다 약간씩 견해가 다르지만 인간 뇌세포는 약 백사십에서 백오십억 개가 있다고 합니다. 이 많은 뇌세포가 말의 지배를 받는다고 하니 놀랍지 않은가요?